오늘 소개할 물건은 매물번호 오백십사 번 강원특별자치도 춘천시 남면 가정리에 위치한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을 소개합니다. 바로 이곳이 오늘의 매물입니다. 본 토지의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대이고 면적은 천백구십이 제곱미터로 약 삼백육십 평입니다. 본 토지는 이 차선 포장도로와 인접해 있어 차량 진출입이 용이합니다. 또한 건물 뒤쪽 산 아래 큰 개울물이 흐르고 있어 여름철에 물놀이가 가능합니다. 본 토지에서 차량으로 면소재지 오 분, 강촌 아이씨 십 분, 춘천시청 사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. 매매가는 삼억 팔천만 원에 나왔으며 금액 조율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
현장 안내 해드리겠습니다. 이 차선 포장도로와 인접된 본 토지의 진입로의 모습입니다. 진입로 입구와 건물 주변에 자갈 포설과 잔디마당으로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잘 정돈된 건물 외부의 모습입니다. 건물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준공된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이며 건평은 약 이십사 평의 단층 건물입니다. 건물 주위에는 넓은 데크와 조명이 설치되어 멋진 분위기가 연출됩니다. 식수는 지하수를 사용하며 난방은 가스보일러를 사용합니다. 귀촌하여 세컨하우스, 사무실 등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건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. 건물 뒤쪽 산 아래에 큰 개울물이 흐르며 물이 깨끗하여 여름철에 다양한 물놀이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이며 나머지 영상 참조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